아, 여기 미케비치 해변인데요. 오전에 지금 햇살이 엄청 좋네요. 그래갖고 지금 <clears throat> 이게 뭐야? 생존일기. 생존일기. 아, 여기 뭐지? 다낭 미케비치 해변. 여기 오전인데 오늘은 바람도 시원하고 뭐라 그럴까? 바람도 시원하고 햇빛도 뭐 약간 짱짱이긴 하지만 <clears throat> 파도가 아주 좀 셉니다. 근데 그 바다 칼라가 아름답지 않네. 바다 칼라가 약간 <clears throat> 황토색이에요. 황토색. 그래가지고 여기서 사진 한번 찍어보려고 합니다. 요렇게. 아, 요렇게 한번 찍어볼게요. 미케비치 해변에 왔습니다. 그래갖고 여기 뒤를 보면 뒤에는 요렇게 요렇게 미케비치 해변에 여기 제가 저기 물론 하얀색 옆에 있는 게 캔버스 호텔이에요. 그래갖고 여기 왔습니다. 이렇게 미케비치 해변에 해안가 따라서 그 돼 있네요. 그래갖고 완전 기분은 짱입니다. 아주 뷔페에서 네 접시 마지막에 또 커피하고 또 뭐 하지 뭐 먹었어요. 그래갖고 완전 시원하고 좋네. 너무 덥네. 근데 해가 탈까봐 입어야겠어. 근데 팔이 탈까봐 다리에 선크림은 안 발랐는데 완전 괜찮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은 이따가 어디 갈지 잘 모르겠어요. 어제는 먹다가 판이 난 여행 갔습니다.